솔직히 처음에는 먹을수록 좀 어? 고소한 맛이 올라와요. 포화지방이 콜레스테롤은 안 좋은 게 아닌가요? 원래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세뇌를 많이 당해 계세요.
네.
그러니까 저도 예전에 그랬고.
이런 것들 목초를 카니보어 하시는 분들이 선호한다고 하는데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영양적으로 그렇게 차이가 나는 건 아니지만 일단 요런 지방 부분이나 요런 내장 부분은 아무래도 그런 쪽에 영양이 축적돼 있기 때문에 제가 지방이 중요한 식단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요런 지방을 먹을 때도 잘 키워진 소의 지방을 먹으면 좋으니까 이제 그런 면에서 목초우를 선호하는 분들이 계세요. 좀 입맛도 그렇고 식성이 이제 카니보어에 거의 맞춰져 있기 때문에 목초우를 되게 잘 먹는 편인데 일반 분들은 목초우가 조금 질기고 어, 냄새가 좀 있어요. 그런 냄새들이 다 지방에서 오는 거거든요.
좀 있긴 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어색해하는 분들은 그냥 이런 걸로 시작을 하시고 차츰차츰 입맛을 바꿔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좋습니다. 혹시 그 다음은 제가 어떤 걸 먹어보면 될까요?
간을 한번 드셔보시죠.
어, 간을.
소금 좀 많이 찍으셔야 될 것 같은데. 한우간이 약간 달짝지근한 맛이 있어요.
약간 이, 이 친구가 비린 맛이 훨씬 조금 더 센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한우도 이제 너무 곡물 사료 많이 먹이다 보니까 한우 간은 좀 중간에 구멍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좀 달달해요. 이런 목초 간 같은 경우에는 되게 건강한 <laughs> 간이고 맛이 조금 다르죠. 다르게
근데 신기한 게 처음에는 비린 맛이 엄청 강했는데 고소한 맛이 올라와요.
간은 제 체력의 팔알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에너지를 내는 힘 있는 장기예요.
네.
내장이에요. 카니보어는 내장을 같이 먹어야 좋은 식단인데 그 중에 하나만 꼽으라면 저는 망설임 없이 무조건 간을 꼽을 거예요. 왜 여러분들 비타민 B 영양제 드셔보시면 되게 고함량이나 뭐 활성형을 먹으면 화장실 가면은 형광빛으로 나오는 거 보신 적 있으시죠? 간을 먹어도 똑같아요. 간을 되게 많이 먹은 날은 그러니까 비타민 B군이 엄청나게 고농축으로 들어가 있고 비타민 A도 많고 아무튼 지구상에서 구할 수 있는 가장 영양이 농축되어 있는 식재료다 보니까 이걸 먹으면 그 비타민 B군 영양제를 먹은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에너지가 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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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내장류를 먹으면서 이제 무기질, 비타민 이런 것들을 섭취하는데 그 중에서 또 간이 핵심 중에 하나군요.
네. 네, 네, 네. 네, 네.
오.
네, 네.
아, 제가 이제 일단 다 먹어본 것 같고요. 네.
뇌는 왜 안 드세요?
<laughs> 어떻게 먹어요, 뇌는?
이거 그냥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되게 맛있어 보이네요. 너무 맛있게 생겼다.
뇌는 어떤 영양소가 있을까요?
뇌는 콜레스테롤이 많습니다.
콜레스테롤은 원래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콜레스테롤은 굉장히 좋은 거예요. 사실 콜레스테롤은 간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외부의 음식으로 먹는 것보다 우리 체내에 있는 콜레스테롤의 칠십, 팔십 퍼센트는 간에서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만드는 거고, 근데 콜레스테롤을 많이 더 그래도 먹어주는 이유는 뭐냐면 비타민 D를 합성할 때 콜레스테롤이 꼭 필요하고, 그리고 우리 몸, 몸에 돌아다니는 호르몬들 있잖아요.
음. 네.
호르몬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호르몬을 생성하는 게 콜레스테롤입니다. 장수하는 분들 보면은 콜레스테롤이 많이 들어간 음식을 매일 드세요. 장수하는 어르신들이 노른자 굉장히 많이 드시고 고기도 많이 드시거든요.
장수를 위해서 달려갑니다. 마인드 세팅. 맛있다. 비주얼이 그래서 그렇지 이게 좀 맛있는데요?
이게 계란이랑 궁합이 좋아서 이거를 스크램블해서 먹기도 해요. 계란이랑 같이 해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잘 어울려요.
오, 일단 이 맛있는 식사들은 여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잘 드시네요.
음. 이게 사실 저 예전에 키토 다이어트 할 때도 이렇게 먹어는 봤었는데 저 그때 되게 힘들었던 게 똑같은 음식을 계속 먹어야 되는 게 좀 저는 좀 질렸거든요. 그런 거 안 힘드셨는지 궁금해요.
어, 저는 고기만 먹지는 않고, 그러니까 육고기만 먹어서 부족한 영양분들을 내장도 먹고, 그러니까 해산물도 좀 먹고, 어패류도 먹고, 이런 식으로 좀 다양하게 식단을 구성해서 제가 코칭해드리는 분들한테는 항상 그런 식으로 좀 다양하게 즐겁게 식사하실 수 있는 방법을 많이 알려드려요.
저 근데 이거 하면서 어쨌든 가족들이랑 식사할 때, 지인들이랑 식사할 때 좀 힘드신 건 없으세요?
저는 친구들하고 모임이 있거나 이럴 때 미리 얘기를 했어요. 내가 밥을 먹고 갈 테니까 식사 자리에는 못 끼고 이제 차 마실 때 가겠다 라든지, 아니면 좀 저만의 소소한 그런 핑계거리들이 있죠.
네.
내일 피검사가 있어서 금식을 해야 된다. 그래서 미안하지만 식사를 같이 못 하겠다 라든지, 그러니까 내가 다른 사람들이랑 어울리고 이런 사회적인 관계를 더 우선순위에 두느냐, 아니면 내 건강이랑 내 컨디션 회복에 우선순위를 두느냐 사이에서 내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음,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뭐 즐겁게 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컨디션이 안 따라주면 그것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는 저를 더 업그레이드해서 그런 자리에 내가 참석을 못 하더라도 그러니까 내가 업무적인 걸로 보상을 하겠다, 이렇게 노선을 정한 거죠, 저는.
음, 음. 그리고 일단 어쨌든 내가 건강하고 내가 좋아야지.
네, 네, 네,
아, 그런, 그것도 사실 맞는 말이긴 하죠. 이게 사 년 정도 하셨다고 했는데 정말 솔직하게 사 년 내내 식물은 아예 안 드신 거예요?
네. 네. 그, 그걸 안 먹다 보면 사실 카니보어 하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느끼실 텐데, 식물 하나 사가지고 그거를 반찬으로 만들고 음식으로 만들기까지 그거 다듬고 씻고 막 하는 게 엄청 많아요. 그 음식물 쓰레기 없고 설거지할 때도 되게 편하고, 그다음에 식비도 그러면서 되게 많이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뭐 된장찌개 하나를 끓여도 뭐 파도 있어야 되고 양파도 있어야 되고 조금, 조금 조그만한 거 많이 필요하잖아요.
네.
네. 근데 카니보어 하면은 그런 게 싹 사라지기 때문에 그냥 고기만 사면 되니까 그런 면에서도 굉장히 간편하고 식사도 그냥 one plate 안에서 다 끝나니까 반찬 같은 게 없잖아요.
네. 좀 간편하긴 할 것 같아요.
굉장히 간편해요. 그래서 남자분들이 더 좋아하세요.
그쵸. 일반적으로 남자들은 고기도 좋아하고 간편한 것도 맞아요. 이해는 하겠는데 여러분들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저도 똑같은 생각을 하는데 식비가 준다? 왜냐면 기본적으로 카니보어는 육류 위주에다가 비싸기로 유명한 소고기를 많이 먹는데 이게 줄 수가 있어요?
수입육 위주로 먹거든요.
네.
근데 그런 거를 초반에는 식비 부담이 어쩔 수 없어요. 왜냐하면 처음 하시는 분들이 자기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요리해야 될지도 모르고 그냥 무작정 팬에다가 굽는 것만 하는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음.
근데 그런 거 안 하고 좀 요리법도 다양하게 하고 또 어울릴 수 있는 식재료들 자기가 실험도 해보고 이러면서 노하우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고기 부위를 고르는 능력도 생기고, 그다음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병원비라든지, 그러니까 내 몸을 케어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건강기능식품이라든지 주변에 이것저것 챙겨 먹어야 되는 그런 각종 그런 것들을 더하면 굉장히 비싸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일 년으로 치면은 그런 게 한 몇백 단위로 세이브가 돼요.
네.
그러니까 당장의 식비는 조금 늘어나는 것 같아도 이거를 제대로 해서 내 컨디션이 올라오고 내가 그런 병원이나 약에 의지하지 않는, 그러니까 최고 버전의 내가 되면 그런 거에서 세이브할 수 있는 게 엄청 많기 때문에 사실 고기값은 별로 아깝지 않아요.
음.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실제로 찾아봤어요. 저 궁금해서. 근데 이게 정신적 질환이나 이런 게 있다가 카니보어를 해서 호전됐다는 되게 유명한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음. 조던 피터슨의 식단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네.
카니보어가. 조던 피터슨도 우울증이 굉장히 심했어요. 네, 조던 피터슨 스스로 인터뷰에 나와서 우울증이 사라졌다고, 그리고 불안이 계속 계속 줄어들더니 지금은 아침에도 휘청거리지 않고 샤워를 할 정도로 좋아졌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거든요.
음. 아. 음.
그래서 이제 식단을 하고 굉장히 빨리 그런 쪽으로 효과를 보고 지금도 계속 하고 계신 걸로 알려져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카니보어를 해보면 그러니까 효과를 빨리 보는 분이 계시고 좀 효과가 더딘 분이 계신데 그거는 장에 달려 있어요.
네. 네. 아, 장 건강 정도에 따라요?
네, 네. 그러니까 장 건강이 얼마나 망가져 있느냐에 따라서 어, 오래 걸리는 분이 있고 빠른 분이 있는데, 이런 정신적인 문제들도 다 장이랑 연결이 돼 있거든요.
음.
장을 제이의 뇌라고 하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장이 빨리 회복이 될수록 이제 이런 정신과적인 질환들도 좋아져요.
저 또 궁금한 게 이제 카니보어식에서 강조되는 것 중에 하나가 포화 지방이잖아요.
포화지방이 안 좋은 게 아닌가요?
일반적으로 세뇌를 많이 당해 계세요.
네.
그러니까 저도 예전에 그랬고, 소기름이 싱크대에 부으면 막힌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몸에 들어가도 우리 혈관 다 막히지 않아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제가 맨날 드리는 말씀, 우리가 먹으면 먹는 대로 그 상태 그대로 혈액을 돌아다니는 게 아니에요.
네. 네. 음.
네, 지방을 먹으면 지방이 지방산으로 분해돼서 우리 몸에서 쓰이기 때문에 그런 싱크대가 막히듯이 우리 혈관이 막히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포화지방이 심혈관계 그 문제를 일으킨다고 사람들이 그렇게 막 경고를 하고 그런 거 먹으면 안 된다고 하는데, 그거를 밝혀낸 연구가 단 하나도 없어요. 포를 계속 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얘기하자면 되게 긴데, 그러니까 정치적인 이슈 때문에 그거를 활용을 하면서 미국에서 시작해서 그게 전 세계적으로 퍼진 거예요.
아. 네.
그러면서 천구백 년대 초반만 해도 사람, 미국 사람들은 버터를 굉장히 많이 먹었어요. 우리도 그 부모님 세대에 보면은 라드로 다 요리를 많이 했잖아요.
음. 네.
중국집에서 돼지 기름으로 만든 게 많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라드유가 없어졌었잖아요.
예, 예전에는 라면도 우지로 튀겼었거든요. 소 지방으로.
네.
그럴 정도로 그런 동물성 지방을 많이 쓰다가 완전히 이제 그런 거 먹으면 너네 이제 혈관 다 막히고, 그러면서 식물성 기름을 써 하면서 식용유로 그걸 다 교체를 한 거예요.
막힌다.
깨끗한 기름 하면서 상온에서 이렇게 흘러요 하면서 그런 <laughs> 광고를 만들면서 사람들이 엄청 세뇌를 시킨 거예요.
네. 음.
오, 쟤네는 액체니까 몸에 쌓이지도 않고 너무 좋을 거야 이렇게 됐는데, 실제로는 그게 현대인의 만성 질환의 원인이에요.
네. 네.
네, 염증도 엄청나게 유발하고, 그다음에 이미 산화돼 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미 사, 썩어 있는 기름을 계속 계속 먹어주고 있는 거예요.
아.
지금은 제가 그러니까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고, 저도 어쩔 수 없을 때는 뭐 일반 사람들이 먹는 뭐 피자라든지 파스타라든지 이런 걸 먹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리고 뭐 업무상으로 뵀는데 제가 또 그런데 저는 이런 거 안 먹는 사람이에요 라고 하기가 좀 그럴 때도 있잖아요.
아.
근데 지금은 제 장이 다 회복이 됐기 때문에 사실 그런 거 한두 끼 먹는다고 해서 막 장이 탈이 난다거나 그렇진 않아요.
음.
제 장이 잘 버텨주고 있어요. 대신에 이제 저는 굉장히 미세한 것도 잘 느끼기 때문에 컨디션이 좀 떨어지는 느낌은 들죠. 그리고 그런, 그러니까 제가 먹지 않는다고 했던 그런 식물성 기름이 엄청나게 들어간 뭐 튀김이라든지 이런 음식을 먹으면 좀 제 몸에 이상 반응 같은 게 나와요.
아.
그러니까 뭐 염증이 갑자기 올라온다거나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네, 굉장히 조심하려고 노력은 하죠.
아. 사 년 만에 먹는 피자의 맛은 어떤가요?
별맛 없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입맛도 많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알던 고기 맛이랑 지금 느끼는 고기 맛은 완전 천지차이예요. 그리고 예전에 맛있다고 먹었던 그 음식들이 사실 이거는 한 달 정도만 식사를 바꿔도 금방 느껴지세요.
네.
그러니까 어떤 분은 막 빵순이었던 분이 계신데 빵을 그렇게 좋아했는데 카니보어를 열심히 하다가 빵을 먹었는데 어, 예전에 왜 그 맛이 안 나지? 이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
아주 좋은 의견입니다. 하지만 저는 탄수화물과 라면과 국수를 포기하진 못하겠네요.
네, 오늘 이렇게 카니비비안님과 함께 카니보어에 대해서 상세하게 살펴봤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게 의학적으로나 뭐 과학적으로 너무 깊이 들어가야 되니까 저희가 자세하게는 못 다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궁금한 게 많으실 텐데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카니비비안님의 채널이나 홈페이지에서 한번 상세히 찾아보시고 또 질문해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릴 것이라고 합니다. 미트러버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함께 인사할까요? 감사합니다.